생각을 해주자고. 정확히 A, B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얘네들이 일직선이 된다고 생각을 해주는 거야. A라는 애가 1, 1-A고 B라는 애가 A 플러스 2, 마이너스 2고 여기 어딘가에 P가 있다면 가능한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냥 선분 A, B를 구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루트 나올 거고 두 점이 A 플러스 2에서 1을 뺀 A 플러스 1의 제곱이 될 거고 그리고 마이너스 2한테에서 1 마이너스 A를 빼니까 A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나오겠다 라고 할 수가 있겠지. 여기까지 이해가? 그럼 전개해주면 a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1, a제곱 마이너스 6a 더하기 9라고 나올 거고요. 즉 2a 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10이라고 루트가 씌워지겠네. 그치? 자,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봐요. 길이가 최소가 되려면 루트 안에 있는 값이 커야 되겠니? 작아야 되겠니? 세민아, 루트 안에 있는 값이 커야 되겠어? 작아야 되겠어? 작아야 되겠지. 자, 찬영아, 안에 있는 이차함수 아래로 볼록해, 위로 볼록해? 아래로 볼록하고 이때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나와? 그치, 2. 고로 a가 2일 때 최소값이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a 자리에다 2 넣어주면 루트 안에 뭐 나오니 나오야? 10. 그래서 답은 루트 10이다 라고 나온다고요. 깔끔하죠? 나오 이해가니? 어? A가 1이네. 1이네요. 2가 아니라. 찬영씨 1. 자, 그럼 A에다 1 넣어주니까 8이네요. 루트 8. 그지? 응, 루트 8. 그래서 2루트 2가 답으로 나와요. 찬영아, 축의 방정식 어떻게 구하자고 했지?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생각하자 그랬지? 근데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지금 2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4니까 2로 나오게 되고 2로 나눠서 1이라고 되는 거예요.